사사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고 말씀 나눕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둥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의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사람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세아난님 상수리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시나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 장의 이야기는 그 전에 있었던 바로 삼 장에 에훗이라고 하는 한 왼손잡이 검객에 의해서 모압 왕이 죽임을 당한 후 팔십 년의 평화가 있었던 다음에 일어난 일입니다. 상당히 길게 평화가 있었습니다. 삼 장 삼십 절에 보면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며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했다. 팔십 년이면 사십 년이 그 당시에 한 세대로 쳤으니까 두 세대 동안에 평온했다. 그 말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 땅에 평화를 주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에훗으로 말미암아서 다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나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떻게든 해보려고 애썼다라는 그러한 해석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게 오래가지를 못합니다. 한 처음 한 일, 이십 년은 하나님께 바짝 충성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삽니다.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 평온하거든요. 별로 문제가 없거든요. 그 당시에 가나안 땅은 참 먹을 것과 그리고 꿀과 젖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꿀이란 이 세상의 땅에서부터 나오는 것을 의미하고, 젖이란 바로 소와 양과 낙타와 이런 것에서부터 나오는 바로 우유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축산업과 이런 것들이 풍성하고 또 농업도 풍성하고 모든 게 풍성하니 그렇게 뼈가 빠지도록 일을 안 해도 먹고 살만하니까 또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북쪽에 있는 하솔, 그 도시의 왕을 사용합니다. 하솔이란 도시는 원래 여호수아 시대에 망했던, 불에 타서 새까맣게 망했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사람들이 다시 몰려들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살았, 분명히 살았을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너무 힘이 없으니까 우리가 다시 모아 살자. 그래가지고 하솔에 올라가서 다시 성을 재건하고 그들끼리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별로 눈여겨보지 않았습니다. 왜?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별로 뭐 그들이 힘을 써봤자 얼마나 되겠느냐. 그러기를 긴 세월 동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기간이 지나는 동안 인구가 늘어나고 그들도 장사를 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돈을 벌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전차 구백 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승의 그 돈은 그 당시에 말하면 지금의 롤스로이스 값입니다. 아마 그보다 훨씬 더 비싼 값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비쌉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열심히 돈을 벌어서 군대를 늘려갑니다. 특별히 전차를 늘렸습니다. 구백 승은 그 당시에 대단한 전력을 갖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큰 무기입니다. 그리고는 힘이 강성해지니까 드디어 그 이스라엘 북쪽 전체를 지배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십 년 동안 학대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에는 그냥 단순히 지배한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못살게 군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든지 학대해서 노예로 부려먹자. 그들로부터 공물을 받자. 그들을 못살게 굴자. 아주 작정하고 의도하고 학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참 재미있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 장의 이야기는 minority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majority, 주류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뭐 주류를 쓰실 수도 있고 비주류를 쓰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린아이를 쓰시기도 하고 여인을 쓰시기도 합니다. 꼭 장군만 쓰는 것도 아니요. 그렇다라고 하나님께서 특출난 인물을 쓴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사람을 데려다가 하나님 목적을 이루실 수 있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 장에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드보라입니다. 드보라라는 이름은 꿀벌이라는 뜻입니다. 드보라는 평생 동안 자기 고향 땅에서 아무라도, 아마, 아마도 에브라임 지파의 여인이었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무슨 문제를 가져오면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 말씀을 아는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이었고 꿀벌처럼 부지런히 섬기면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사사가 되었고 여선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여선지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의 누나 되는 그 여인과 오늘 여기에 드보라라고 하는 이 여인 두 사람이 구약에 나와 있는 대표적인 여자 선지자입니다. 근데 그 시대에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오늘 이 드보라가 차지하고 있는 위치를 보면 아, 하나님께서 성별의 구분을 두지 아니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분을 쓰실 뿐만이 아니라 동시에 누구든지 하나님께 자기 자신의 삶을 헌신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을 실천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대표적인 예가 드보라. 이 드보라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다가 그 사람을 사용합니다. 바락은 어디 사람인지 한번 보십시오. 납달리 사람입니다. 오늘 그리고 납달리 사람이고 만 명의 사람들의 군사를 모을 때에 어느 지파인지 한번 보십시오. 육 절에 보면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납달리와 스불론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가 하면 저 갈릴리 쪽, 북쪽, 갈릴리 서쪽과 북쪽에 살고 있는 변방 지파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핵심 지파는 유다, 베냐민, 벤자민, 그리고 에브라임, 므낫세, 요 정도입니다. 이 핵심 지파 네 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저 북쪽으로 남쪽으로 변방에 있었습니다. 특별히 스불론과 납달리는 제일 북쪽에 있는 그 변방 땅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웃사이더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웃사이더 중에 한 사람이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 드보라를 통하여 불러내십니다. 바락을 불러라. 바락이란 이름은 벼락이란 뜻입니다. 우리말하고 참 비슷하죠? 번개란 뜻입니다. 바락. 그런데 이 바락이라는 사람을 불러내서 하나님께서 너를 사용하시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너의 손에 이들을 붙여주시겠다라고 이 여선지자가 얘기를 하며 그에게 동기를 부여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당신이 가면 내가 가겠습니다. 당신이 저와 함께 가면 제가 군대를 모아서 싸우러 가겠습니다. 아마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죠. 믿음이 약한 사람이든지 아니면 믿음이 좋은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인을 이 드보라가 함께 하는 것을 통하여서 확증을 받고 싶었든지, 제가 볼 때는 두 번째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에 보면은 믿음의 위인들 가운데 바락이 등장합니다.
쭉 믿음의 위인들의 이름을 열거하면서 바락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걸 보면, 아, 바락이 비록 여기에서 주저한 것 같은 느낌을 주고는 있지만 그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그러한 사인을 구할 때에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겠습니다. 여기서 당신이라고 하는 이 당신은 단순히 한 여인이나 혹은 자기 의지하는 인간적인 대상을 의미하는 것에서 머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하여 일하지 않습니까? 과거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고 역사하셨듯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성령의 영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당신이 가면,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내게 사인이 되면 내가 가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바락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증거를 얻기를 원하였습니다. 제가 볼 때는 믿음이 없는 것이나 연약한 것이라기보다는 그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증을 받고 싶었습니다. 나중에 보면 기드온도 확증을 얻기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바락도 확증을 얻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사용하실 때 어떤 사람들은 바로 그것을 가지고 나가서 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하나님, 과연 저를 쓰시겠습니까? 누구 이야기입니까? 모세 이야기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말고 다른 사람 가면 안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증거를 보여주셨잖아요. 너희 지팡이 놔라. 잡아라. 하나님께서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바락을 향한 역사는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시는 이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보라라는 사람을 통하여 함께 하시고 바락이라고 하는 아무것도 아닌 인생 같은 저 납달리의 촌구석에 농부에 불과한 이 한 사람을 용사로 가져다가 쓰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것도 아웃사이더들, minority들, 주류가 아닌 비주류들, 한 여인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그 모든 영광이 여인에게 돌아갈 것이다.
아마도 바락은 그게 드보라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쭉 읽어보면 우리가 오늘 보았던 바로 겐 사람, 천막을 치고 살고 있었던 겐 사람 중에 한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의 손에 의해서 이 시스라가 관자놀이, 이 관자놀이에 말뚝이 박혀서 죽는 그러한 사건이 뒤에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오늘 사 장에 납달리와 스불론이라는 두 지파, minority입니다. 드보라와 야엘, 여인입니다. 다 minority입니다. 바락, 납달리의 촌구석에 있었던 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다섯 가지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분이 일으키셔서 쓰시는 데에는 구분이 없으시구나. 하나님에게는 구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실 때에는 그분께서 마음대로 쓰실 수 있는 그분의 구원을 위하여 능력을 부여하고 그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전쟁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볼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래에 기손강 아래를 향하여서 다볼산에서부터 내려와서 요 기손 시내라고 하는 것은 평지를 의미하고 이 기손 시내는 평소 때에는 물이 쫄쫄쫄쫄 흐르는 시냇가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평지이기 때문에 마차가 달리기 좋습니다. 병거들이 전쟁을 치르기 좋습니다. 넓은 평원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겼습니까? 아니, 이 사람은 맨발로 뛰어내려오는 사람들이고 여기는 병거를 가지고 딱 준비를 하고 있으며 평지에 내려오면 그냥 쳐들어가서 멸망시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앞서가셔서 그들을 처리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 장에 보면 그 힌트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천둥 번개를 그 땅에 몰아치겠습니다. 갑자기 이 다볼산에서부터 스불론과 납달리 군대 만 명이 막 내려올 때 하나님께서 천둥과 번개를 그냥 그 기손강에다가 쏟아 부으시니까 기손강이 불어나기 시작하고 그 기손강이 불어나기 시작하니까 모든 것이 다 진, 뭐 갯벌 같은 땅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전차는 어떤 땅에서 달릴 수 있습니까? 딱딱한 땅에서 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갯벌 같은 진흙이 돼버리자 전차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딱 함정에 갇힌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구백 승이 아니라 만승, 십만 승이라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천둥번개로 묘하시지 않아요? 바락이란 이름이 벼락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바락을 들어다가 바락을 쏟아넣습니다.
하나님께서 벼락과 천둥 번개로 비로 그냥 그 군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자 그냥 쏜살같이 내려와서 그 군대들을 그냥 다 처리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시스라가 발, 맨발로 도망한 것 외에는 한 사람도 남기지 않냐고 다 죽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야기 스토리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드보라와 그리고 하나님의 사인과 증거를 확인하고 명령에 순종하여서 저 전차를 보고 겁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내려간다. 내가 전진한다. 돌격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싸우러 간다. 그래서 싸우러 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앞에 천둥과 번개를 보내셔서 벼락을 보내셔서 그들을, 대적들을 벼락으로 비로 망하게 하시고 그 뒤에 모든 것들은 그냥 쓸어 담기만 하는 전쟁을 오늘 본문에 일으키셨고 완성하셨고 결과를 얻게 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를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이 시대가 어렵습니다. 사사시대입니다. 지금의 시대는 사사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쓰시는가? 유명한 사람 쓰는 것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골라서 만난 사람들을 보면 다 별볼일 없는 사람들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베드로, 다 별볼일 없는 사람들입니다. 다 초라한 사람들입니다. 어부들입니다. 갈릴리 사람들입니다. 오늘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살고 있었던 바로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주님께서 아웃사이더들, minority들 데려다가 하나님의 주님의 제자 만들어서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그 주류가 누구였느냐? 비주류였습니다. 그 칠십 명이 누구였느냐? 갈릴리 출신들이었습니다. 그 오백 명이 누구였느냐? 대부분 갈릴리 출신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을 쓰신 것처럼 오늘 사사기 사 장에도 아무것도 아닌 힘없는 여인들, 그리고 저 총구석에 있는 바락 같은 사람들, 저 멀리 북쪽에 살고 있는 스불론과 납달리 사람들, 예수님께서 또한 갈릴리 지방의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을 돌아다니시면서 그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 불러다가 하나님 일꾼 만드시잖아요.
얼마나 멋진 스토리예요. 나 같은 사람도 주님이 쓰시면 되는구나. 왜 안 됩니까? 왜 못 쓰시겠습니까? 나 같은 인생이 내가 자격 때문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소망을 갖습니다. 그래, 주님께서 나 같은 인생도 쓰신다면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위대한 일이야. 우리 주님은 능히 그렇게 하실 수 있어. 우리 주님은 능히 그런 일을 하시고도 남을 수 있는 분이야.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바치면 주님께서 나 같은 막대기 같은 마른 막대기 같은 인생을 통하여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헌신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른 막대기 같은 어리석은 인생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도 스불론과 납달리 땅을 다니시면서 어부였던 사람들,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세리였던 사람들, 죄인이었던 사람들 불러다가 제자 삼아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온 세계를 변화시키는 일꾼으로 삼아주신 이야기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아웃사이더들 데려다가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같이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을 데려다가 주님의 사람으로 삼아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영광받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웃사이더는 아무것도 아닌 인생을 통하여 일하시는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며 존귀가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사랑하는 종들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사랑하는 종들의 기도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사랑하는 종들의 눈물과 헌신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을 주님의 목적을 맞게 구분하시고 쓰시고 변화시키시고 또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주님께 오늘도 나아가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에와 주임제 히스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